됐어. 시작합니다.
뼈 수족관.
마스다 모토코 글, 니시자와 마키코 해설, 오니시 나루야키 사진, 정숙경 옮김,
이거 사진책이라서 누가 사진을 했는지도 나와 있어?
김웅서 감수, 네버랜드 지식 그림책 12권, 시공주니어.
우와, 이것도 시공주니어다. 우리 집에 시공주니어 책 4권 있다.
아주 먼 옛날 뼈를 가진 최초의 생명체는 과연 어디서 태어났을까?
바다.
뼈뼈 수족관. 그곳은 바다. 지구의 첫 생명체는 몇 억 년 전 바다 속에서 태어났어. 사람도 아주 오랜 옛날 바다에서 태어나 오랜 시간을 거쳐 변화해온 생명체 중 하나야. 지금도 바다와 강, 호수 같은 물속에는 땅에 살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종류의 생명체가 살고 있어.
나도 돼. 이거 돼.
나는 점민물 꼬치 고기. 살아있을 때는 온몸이 갑옷을 입은 것처럼 비늘로 빽빽하게 덮여 있어. 이것은 고대 어류의 특징이지. 우리가 세상에 처음 나타날 즈음 고대 바다에는 어룡과 상어 등이 무척 많았어. 적에게 공격당하지 않으려면 몸이 튼튼해야 했지. 나는 폐어. 네, 폐어. 폐는 허파라는 뜻이야. 물고기는 보통 아가미로 숨을 쉬지만 나는 물고기인데도 허파로 숨을 쉬어. 지구에서 아주 오랜 옛날부터 살고 있는 물고기 중 하나지. 사람들은 나를 살아있는 화석이라고들 해. 옛날 옛날 물속에서 땅으로 올라온 우리 친구 하나가 지느러미를 다리로 진화시켰어. 실러캔스 알지? 실러캔스의 지느러미에도 다리뼈 같은 게 보여.
실러캔스가 뭐야?
몰라? 나 뒤에 나오겠지?
근데 왜 안
우린 모르는데. 응. 물속 생명체 가운데는 물고기가 가장 종류가 많아. 물고기는 물속뿐만 아니라 땅 위까지 합한 모든 생명체 가운데 뼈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어. 노란 가오리. 넓적한 모습은 가슴 지느러미가 커져서 몸을 빙 둘러쌌기 때문이야. 내 뼈는 연골, 그러니까 딱딱한 뼈가 아니라 부드러운 뼈야. 그래서 딱딱한 뼈처럼 남아있지는 않아. 나를 이런 모습으로 잘 남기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
또 뭐가?
이렇게 이 뼈가 연한 뼈라서 이렇게 완벽한 모습으로 형태를 뼈를 남기는 게 어렵대.
왜? 연한 뼈라.
연한 뼈라서 잘 썩어서 없어지니까. 조심해, 여기 독침이야. 그리고 큰 얼룩 통구멍. 이름이 웃기다.
응.
나는 바다 밑 모래 속에서 눈을 내밀고 먹이를 기다려.
수컷 만세기는 어른이 되면서 이마가 점점 커져. 오, 만세기 진짜 이마 되게 크네. 머리로 박치기 하나?
그래서 뭐 못생겼어.
음. 먹는 것도 가지가지. 헤엄치며 돌아다니는 장소와 생활 방식도 가지가지. 모습이 다른 것은 사는 방법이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지. 나는 바다 밑에 찰싹 들러붙어서 살고 있어. 넙치.
난 넙치 뼈뼈 수족관에서
어, 그랬어?
수족관에서 본 것 같아, 왠지.
음. 눈이 모두 몸의 왼쪽에 붙어 있지?
에?
왜냐고? 나는 늘 몸의 왼쪽을 위로 향하고 누워있기 때문이야. 나랑 반대로 오른쪽을 위로 향하고 누워있는 녀석도 있어. 눈이 둘 다 오른쪽에 붙어 있는 녀석은 가자미야. 새끼일 때는 눈이 양쪽에 붙어 있지만 크면서 점점 이렇게 되는 거야.
점점 점점 이쪽으로 간대.
어, 그러니까
어, 그렇. 근데 얘는 왜 이렇대?
그거 뭐지?
이거 내 거 장난감. 이건 뭐래?
그거는 세 달에 뼈를 에워싸듯이 내 몸의 모양을 그려봐.
에? 이건 왜 이렇대?
어, 여기 이렇게 가슴 밑에 큰 지느러미 뼈가 있나 봐. 이렇게 둥글대. 그리고 이건 가시복.
멋있다.
우리는 복어 종류의 하나야. 위기가 닥치면 몸을 부풀려 적을 위협하지. 여기서 볼 순 없지만 내 이름은 내 몸에 있는 가시 때문에 붙었어. 가시는 비늘이 변해서 된 거야. 현아, 하지 마.
어. 그냥 이러고만 있을게, 이제부터.
음. 내 이름은 황다랑어야. 다랑어 종류의 하나지. 내 아래에 있는 작은 물고기는 꽁치야. 다랑어는 몸 길이가 1.5m에서 3m에 이르는 것까지 있어. 엄마 키보다 2배까지 자란단 거야, 거의. 꽁치는 40cm쯤 자라면 어른이야. 얘는 요렇게 조그만데 얘는 이렇게 커. 꽁치는 얘 머리만 하.
우와.
크기는 차이가 많이 나지만 닮은 점이 있어. 어때? 꼬리 지느러미 모양이 조금 닮았지? 초승달 모양이나 V자 모양의 꼬리 지느러미는 빠르게 헤엄치는 물고기들의 특징이야. 여기 이 작은 지느러미들은 자유롭게 양옆으로 움직이면서 헤엄칠 때 몸 주변에 생기는 물 소용돌이를 없애줘. 그 덕분에 빨리 헤엄칠 수 있어. 더 빨리 헤엄치고 싶을 때는 등지느러미를 접으면 돼. 등지느러미를 접으면 총알 모양이 되고 그러면 속도를 더욱 높일 수 있어. 가느다란 곡선 모양이 되면 물의 저항을 덜 받을 수 있거든. 이것 말고도 닮은 점이 있니? 다른 점은 어떤 것이 있니? 다른 물고기는 어떨까? 잘 살펴봐. 준비됐니? 그럼 더 멀리 가보자. 나한테도 등 지느러미와 꼬리 지느러미 사이에 있는 작은 지느러미가 있어. 다랑어만큼 맛있지는 않지만. <laughs>
아닌데?
여러 가지 머리 모두 모여라. 여러 가지 입 모두 모여라. 아귀. 많이 헤엄치며 다니지는 않고 바다 밑에 숨어. 이거 아귀. 먹이를 기다려. 입이 크고 이빨이 아가미 천장까지 몇 줄이나 나 있어. 게다가 이빨은 입 안쪽을 향해 쓰러지듯 나 있지.
어.
이런 특징은 모두 집어삼킨 먹잇감을 입안에 문 채 통째로 먹기 위한 거야. 홍대치. 스포이드 같은 입으로 먹이를 빨아들여. 돛란도어.
누구 얘?
어, 예. 날카로운 이빨로 먹잇감을 잡아 통째로 삼키지. 파랑 비늘돔. 튼튼한 입으로 산호를 깨물어 부수지. 목구멍 안쪽에도 이빨이 있어서 최대한 잘게 씹어 으깰 수 있어.
카메.
아, 그냥 이거 엄마가 들게.
응.
그리고 눈 위, 자바곰치. 눈 뒤까지 벌린 입과 날카로운 이빨. 이것만이 아니야. 목구멍 안쪽에도 이빨이 있어. 이 이빨은 먹이를 붙잡기 위해 입을 크게 벌릴 때 입안으로 쏙 튀어나오지. 점박이 곰치.
누구?
이건 만세기. 작은 물고기, 날치, 갑각류를 아주 좋아해.
얘? 얘?
그리고 이건 청새치. 청새치는 위턱이 길고 강해서 무기로도 쓸 수 있어. 물고기와 오징어 같은 것을 먹지. 학꽁치도 부러졌지만 원래는 길대, 뼈가.
어, 얘도 얘도 비슷하다.
얘도 그래. 동갈치. 작은 물고기를 먹어. 뼈색이 파란 것은 뼈와 비늘에 쓸개즙 색소인 빌리베르딘을 머금고 있기 때문이야. 오, 얘 뼈색이 푸르스름하다. 진짜 여기 봐봐.
응.
여기도 그렇고, 그치?
왜 이렇대?
쓸개즙 색소인 빌리베르딘이 뼈에 들어있어서 그렇대. 신기하다, 그치? 해룡의 입, 가느다란 입 끝으로 플랑크톤 같은 것을 먹어. 해마 종류야. 긴턱 놀래기. 턱이 길어서 긴턱 놀래기인가 봐. 먹이를 잡을 때 입을 앞으로 쏙 내밀 수 있어. 줄무늬 고등어. 입을 크게 벌리고 헤엄치면서 플랑크톤을 빨아들여. 갈치. 날카로운 이빨로 작은 물고기를 잡아먹어. 서 있는 자세로 헤엄을 치지. 입이 전부 다르네. 왜일까? 이 입으로 무엇을 먹을까?
얘.
괭이상어. 이빨 모양이 참 재밌지.
얘가?
어. 가늘게 오므린 앞니빨은 먹이를 꽉 잡기 위한 거야. 튼튼하고 폭이 넓은 안쪽 이빨로는 딱딱한 소라와 굴 같은 것을 우둑우둑 씹어 먹지. 조개를 껍질째 다 씹어 먹는데.
얘. 얘는?
걔는 자주복.
새의 부리처럼 크고 튼튼한 이빨 4개로 게와 새우 같은 걸 물어서 끊어 먹어.
무섭다.
돌돔. 이빨이 턱뼈에서 직접 나왔기 때문에 아주 단단해. 가장자리와 안쪽에 사람 어금니같이 촘촘한 이빨이 나 있어. 턱뼈와 튼튼한 근육이 받쳐줘서 조개와 성게, 따개비의 단단한 껍데기도 깨물어 으깰 수 있어. 얘가 얘랑 같은 애야. 그리고 개복치. 나는 복어 종류의 하나야. 가시복과 마찬가지로 위아래 두 개의 이빨로 해파리 같은 걸 먹고 살아. 나는 가오리 종류야.
독 있는데도 괜찮을까?
목탁수구리. 이름이 목탁수구리래.
얘, 얘가?
목탁수구리. 어, <laughs> 엄청 웃긴 이름이다.
얘?
예. 예.
웃기게 생겼네, 뼈도 얘는.
응. 어, 얘는 얼룩매 가오리. 얼굴의 앞모습, 옆모습, 입안 뒤에서 본 모습, 입만 뒤에서 본 모습, 입만 비스듬하게 옆에서 본 모습. 이게 얼굴의 앞모습이라고?
에?
신기하다.
우와. 얘가 이렇게?
아니, 아니, 얘는 얘고, 요거 네 개만 하나야. 얼룩매 가오리. 바다 밑에 사는 조개 같은 걸 먹고 살아서 입이 조금 아래쪽에 붙어 있어. 혀처럼 생긴 널빤지 모양의 이빨로 눌러 부수듯이 조개를 깨뜨려 먹지. 이빨은 부러져도 뒤에서 또 나와. 아, 자원에 이 넓적한 판때기가 이빨이래.
효가 아니래?
어, 혀가 아니고. 신기하다. 이빨이 이렇게 판으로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이빨 두 개가 이렇게 씹는 거야. 박수 치듯이.
그래서 소리가 난대?
그건 아니지만
아, 얘 뭐야.
머리랑 입이라면 누가 뭐래도 우리를 빼놓을 수 없지. 한 번 보면 절대 잊을 수 없을걸? 나는 귀상어. 영어 이름은 hammerhead shark. 쇠망치 머리 상어라는 뜻이야. 아, hammerhead shark는 이 귀상어는 여기 이렇게 뼈가 있구나, 진짜. 상어와 가오리한테는 로렌치니 기관이라는 감각기가 있어. 이 감각기 덕분에 살아있는 동물이 움직일 때 내는 희미한 전기를 파악해서 먹이를 발견할 수 있지. 한가운데 있는 두 개의 구멍과 머리 주변에는
뭐?
젤리 형태의 물질이 꽉 차 있어. 이것이 주변의 감각기를 떠받치기도 하고 외부에서 오는 자극을 쉽게 전달하는 등 여러 가지 역할을 하지. 그러니까 우리의 코끝은 뛰어난 레이더인 셈이야. 먹잇감들이 모래 속과 바위 뒤에 숨어도 소용없어. 그리고 다음은 우리야. 입끝이 길게 늘어나 삐죽삐죽 가시가 돋친 것 같지? 마치 톱 같다고? 그래, 맞아. 우리 이름은 톱가오리야. 톱상어라는 녀석도 같은 모양의 입을 갖고 있어. 입이 이렇게 생겼대.
입이 무슨 칼같이 생겼네. 톱.
어,
그래서 톱가오리래. 잠깐, 내 이빨을 봐. 대단하지?
왜?
닳아서 끊어, 아니 이거. 닳아서 끊어지거나 부러져도 괜찮아. 얼마든지 잇따라 다시 나거든. 내가 누군지 알겠니? 얘 누굴까? 누가 이렇게 이빨이 많고 뾰족해?
맞아, 여기 작은 이빨들로
어, 이빨이 엄청 날카롭다. 누구야?
뭐, 몰라.
나는 상어. 그것도 가장 무서운 백상아리다. 턱 안에서는 잇따라 다음 이빨이 만들어지고 있어. 만들어진 이빨이 잇몸으로 올라와.
아, 이게 부러지면 바로 쏙 하고 나온대?
어, 어. 턱 가장자리까지 이동하면 앞니는 우르르 빠지지. 새 이빨이 나오면 원래 있던 이빨이 샥 빠지고 또 새 이빨이 나오면 원래 있던 이빨이 샥 빠진대. 이런 식으로 살아있는 동안 끊임없이 새로운 이빨로 바뀌는 거야. 아마 한평생 3만 개는 사용할걸?
우와.
돈발상어처럼 작은 이빨이 나란히 딱 달라붙어 있는 녀석들은 한 줄이 한꺼번에 새로 나기도 해. 어, 저쪽에 몸집은 작지만 꽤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녀석들이 있네. 너희들은 도대체 누구냐? 우리는 피라니야. 아마존강에서 살고 있어. 작다고 우습게 보지 말라고. 우리가 모이면 아무리 큰 먹이도 한순간에 없어지지. 아마존강뿐만 아니라 남미의 다른 강에서도 살고 있어.
근데 우리나라엔 없지?
응. 그렇다고 오해하지는 마. 무턱대고 아무나 덮치지는 않아. 그리고 사실 우리는 조금 겁쟁이야. 혼자 있기 싫으니까 모두 함께 무리지어 다니는 거야. 다음. 내 꼬리 지느러미. 아래 지느러미, 아래쪽이 더 크지? 이런 모양의 꼬리 지느러미를 좌우로 세게 흔들면 머리가 위를 향하는 힘이 생겨. 음. 공중에서는 가슴 지느러미와 꼬리 지느러미를 펼쳐서 글라이더처럼 활공하지. 아, 얘는 하늘을 나는 물고기래. 물에서 점프해서 하늘을 나는 거야.
아, 이렇게 이쪽이 물이고 이쪽이 물 밖인데 이렇게 점프해서 샥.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떨어질 것 같으면 아래 꼬리 지느러미로,
아, 이렇게? 여기가 이만큼의 물이고 여기서 점프 뛰어내려서 삐 이렇게 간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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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기하다. 이렇게 삐. 이렇게 날씨는 물고.
300m 이상 계속 날 수도 있어. 무서운 적과 만났을 때는 도망치는 것이 이기는 것. 물고기도 날 수 있어. 우린 날치니까. 수면을 꼬리 지느러미로 차고 글라이더처럼 날아서 도망치는 거야. 그럼 얘네들은 자운이네 유치원까지 한 1분도 안 걸려서 갈 수 있겠다.
우와.
날아서. 우리는 실고기 종류에 속하는 물고기야.
해나.
안녕, 우리도 물고기야. 해마라고 하는데 어엿한 물고기지. 등지느러미를 써서 살랑살랑 헤엄을 쳐. 꼬리를 바닷말에 감고 쉴 때도 많아.
눈 옆에 있는 것은 아가미 뚜껑이야. 나한테는 꼬리 지느러미가 없어. 하지만 그 덕분에 바닷말과 산호의 꼬리를 휘감을 수 있지. 뼈 중에는 놀랄 만큼 작은 뼈도 있어.
뭐야?
이 책에는 실리지 않았지만 이를테면 물렁물렁한 해삼에게도 뼈가 있을까? 정답은 있다야. 해삼의 피부 안에는 현미경으로 보아야만 알 수 있을 만큼 아주 작은 뼈가 가득 차 있다고 해.
있다고? 이런 거래. 이렇게 있대.
이런 뼈를 골편이라고 해. 골편은 모양도 크기도 재질도 가지가지야. 자, 레이스 공예품 같은 이것은 무엇일까? 이것도 생물의 뼈야. 해면의 일종인 비너스의 꽃바구니라고 해. 이름이 참 특이하지? 가늘고 작은 골편을 모아 이렇게 아름다운 골격을 만든 거야. 아래쪽에 뿌리처럼 털이 나 있지? 이것을 바다 밑바닥에 묻고 서 있어. 몸에는 작은 구멍이 있어서 구멍으로 작은 먹이를 먹고 위로 물을 내뿜지.
엄마, 이거 이렇게 세워졌어.
괜찮아. 해면의 골편에는 비너스의 꽃바구니처럼 유리질로 된 뼈가 있는가 하면 석회질로 된 뼈도 있어. 종류에 따라 재질도 모양도 서로 달라. 뼈가 몸속에만 있다고는 할 수 없어. 성게의 껍데기도 뼈야. 작은 골편이 차례대로 이어져 껍데기가 되었지. 식물이나 돌처럼 보이는 산호도 뼈이고 조개와 게, 새우와 껍데기도 생물이 몸 밖에 만든 뼈란다. 게 있지, 게. 게 껍데기가 뼈야.
응. 알아.
근데 피부 바깥에 있는 거지. 나는 듀공, 바닷속에서 해초를 먹고 살아. 나는 젖을 먹여 새끼를 길러. 사람과 똑같지? 사람과 사는 곳은 다르지만 나도 사람처럼 포유류에 속해. 해달과 바다사자도 바다에 사는 포유류야.
포유류가 뭐야?
젖을 먹여서 새끼를 기르는 거. 알을 낳지 않고 새끼를 낳아서 젖을 먹여서 기르는 애들을 포유류라고 해. 너희도 아는 것처럼 이 밖에도 바다와 강, 호수 같은 물속에서 사는 생명체는 아주 많아. 우리 듀공은 먹잇감을 쫓아가는 물 돌고래와는 달리 바다 밑에 해초를 찾으면서 천천히 헤엄치는 것을 좋아해. 바다 밑에서 천천히 헤엄치면서 먹잇감을 찾으려면 몸을 안정된 상태로 유지해야 해. 그래서 뼈 하나하나가 무척 무겁지. 헤엄치면서 풀을 먹을 수 있도록 입 끝은 아래로 구부러져 있어. 나는 같은 포유류인 매너티와 함께 인어의 모델이 되었다고 해. 앞지느러미로 새끼를 안고 있는 내 모습을 보고 물고기와 사람의 중간쯤 되는 생명체가 있다고 생각했을지도 몰라. 해달. 사실 평소에는 늘 벌렁 누워 물 위에 둥둥 떠있는 모습만 봤지? 보기 드물지만 바다가 사나워지거나 하면 가끔 땅으로 올라오는 일도 있어. 나는 수컷이야. 뒷다리 사이에 있는 긴 뼈가 그 증거지.
누구?
예, 여기 긴 다리 사이, 긴 뼈, 긴 뼈 있지.
수달? 야, 수컷이래?
그게 바로 음경의 뼈야.
고추, 고추.
근데 왜 이런 고추?
고추뼈가 있대, 얘는. 옆에 있는 바다사자도 수컷이야. 그래서 사실은 음경에 뼈가 붙어 있어야 하는데 뼈 표본으로 만들 때 어딘가에서 잃어버렸나 봐. 얘도 원래 여기 고추뼈가 있어야 되는데 잃어버렸대. 뼈를 조립하는 사람들이.
합치다, 합치다 버릴까?
바다사자의 다리는 살아서 살이 붙어 있을 때는 지느러미처럼 보여. 하지만 뼈만 보면 어엿하게 발가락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우리는 물고기와 달리 주로 앞다리에 지느러미를 써서 헤엄쳐. 팔을 지탱하는 어깨뼈가 대단하지? 어, 진짜 어깨뼈가 엄청 크다.
꽤 큰 거 같은데.
나는 돌고래!
우와.
바닷속에서 헤엄치며 살다 보니 물고기와 모습이 비슷해졌어. 하지만 물고기는 아니야. 잘 봐. 앞지느러미 안에 발가락 뼈가 있어. 진짜네. 촘촘촘촘촘 뼈가 있네. 물고기의 지느러미 뼈랑은 아주 다르지. 이것은 내가 물고기가 아니라는 증거 중 하나야. 이것 말고도 물고기 뼈와는 다른 점이 아주 많아. 물고기는 꼬리 지느러미를 양옆으로 흔들지만,
근데 수달은 물 밖으로 점프 못하는데 돌고래는 점프할 수 있어?
음, 음, 우리는 꼬리를 위아래로 흔들며 헤엄을 쳐. 꼬리 힘이 무척 세지? 꼬리 힘의 비밀은 극돌기라는 뼈랑 극돌기 아래에 나란히 있는 V자 뼈에 있어. 극돌기는 등뼈 위쪽에 뼈가 길어져서 생긴 거야. V자 뼈는 꼬리를 잘 사용하는 동물에게 생기는 뼈야.
근데 수달이 더 귀여워, 돌고래가 더 귀여워?
어떤 거 같아?
아, 몰라.
둘이 엄청 다르게 귀엽지? 극돌기와 V자 뼈를 받침대로 해서 근육이 단단히 붙어 있지. 이런 뼈가 있으니까 돌고래와 고래는 힘차게 꼬리를 움직일 수 있단다. 꼬리 지느러미와 등 지느러미에는 뼈가 없어. 근육과 힘줄로만 이루어져 있지. 우리는 입의 종류에 따라 두 무리로 나눌 수 있어. 이빨이 있는 입을 가진 무리와 수염이 있는 입을 가진 무리야.
근데 이거 누구게?
음,
정답은 맞아.
고래 아니야? 고래? 음.
나도 처음 엄청 궁금했어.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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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이것은 누구의 어디 뼈일까? 지금은 바다에 살지만 옛날엔 땅에서 걸어 다녔대. 땅에서 살던 동물이 차츰 오랜 옛날 생명의 고향이었던 바닷속으로 다시 돌아간 거야. 덕분에 몸집이 엄청 커졌어.
고양이.
바닷속이라면 몸이 무거워도 몸의 부력이 몸을 지탱해주니까 말이야.
뭐였네?
이 뼈가 땅에서 걸어 다녔다는 증거야. 허리뼈에 흔적이 남아있는 뼈지. 더 이상 사용하진 않지만 지금도 몸속에 작게 남아있어. 돌고래한테도 있어. 벌써 눈치챘니? 허리뼈와 함께 넓적다리뼈의 일부분이 남아있는 것도 있어.
맞아. 아까 돌고래에서 봤어.
맞아.
머리 위에 콧구멍으로 푸 하고 바닷물을 내뿜어 숨을 쉬어. 지구에서 몸집이 가장 크게 자라는 동물이지. 누군지 알겠니?
알아.
우와, 엄청 커.
고래.
그래, 우리는 고래, 돌고래도 고래의 한 종류야. 고래에는 이빨이 있는 이빨고래류와 수염이 있는 수염고래류라는 두 종류의 무리가 있어. 돌고래는 이빨이 있는 이빨고래류 중에서 몸집이 작은 종류야. 돌고래보다 몸집이 큰 이빨고래 중에는 범고래가 있어. 가장 큰 고래는 흰 긴수염고래, 대왕고래야. 흰 긴수염고래는 몸 길이가 20m에서 30m에 이르는 것도 있어. 엄마보다 키가 20배나 크네.
와. <laughs> 돌고래 중에서?
일각고래, 밍크고래, 향유고래, 긴수염고래, 북태평양 참고래.
근데 제일 작은 고래는 무슨 고래야?
돌고래.
아이, 왜 그래?
머리카락 때문에 간지러워. 우리가 먹이를 먹을 때는 우선 바닷물과 함께 먹이를 잔뜩 입에 넣어. 그런 다음 수염 사이로 물을 내보내고 먹이만 걸러서 먹는 거야.
그러면 안 되는데.
왼쪽 사진은 나를 아래에서 올려다본 모습이야. 아래턱의 좌우뼈가 각각 크게 바깥쪽으로 굽어 있지? 이렇게 하면 입속이 크고 넓어져서 많은 물을 넣을 수 있어. 그러면 먹이도 많이 먹을 수 있지. 그리고 아래턱 피부가 꾸불꾸불 아코디언처럼 넓게 펼쳐져서 뼈가 된 나에게는 아니다. 아코디언처럼 넓게 펼쳐져서 바닷물을 잔뜩 머금고 엄청난 양의 먹이를 걸러 먹을 수 있어. 뼈가 된 나에게는 더 이상 붙어있지 않지만 바다를 헤엄치고 다닐 때는 위턱에 수염이 가득 붙어 있어서 맛있는 먹이를 잔뜩 먹을 수 있었어. 이건 수염고래들이야. 이빨고래들은
이건 수염고래고 이건 이빨고래들이야?
음, 음, 이빨고래는 달라. 어, 내 아래턱은 왼쪽과 오른쪽에 뼈가 가까이 붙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지? 나는 북태평양 참고래와 먹이를 먹는 방법이 달라. 나는 먹이를 입으로 집어서 물거든? 그러니까 이런 집게 모양의 입이 편리하겠지. 깊은 바닷속에서 거대한 대왕오징어를 잡아먹는다고 알려진 것도 바로 나야. 머리 위에 의자 등받이처럼 생긴 뼈 앞에는 뇌유라는 물질을 저장하는 장소가 있어. 뇌유는 기름과 납이 섞인 물질이야. 커다란 이마 앞에 들어있는 것이 바로 뇌유야.
우리도 고래의 뼈야. 어디 있는 뼈일까?
바로
우리는 고래의 꼬리에 있어. 원래는 한 줄로 나란히 있었지. 크기가 큰 순서대로 정확히 줄지어 커다란 꼬리를 움직이는 거야.
바로 이거야, 이거.
응, 이거.
응.
커다란 몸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작은 뼈라도 큰 역할을 해. 바다, 강, 호수, 늪과 연못, 물속은 아직도 신비로 가득 차 있어. 좀 더 탐험하고 싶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
아, 여기 있잖아. 어려워서 안 해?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너무 피곤해.
나도.
응.